자, 오늘 준비한 재료는 요겁니다. 오이. 우리가 근데 오이무침 만들 때 고춧가루 같은 거 넣고 많이들 만드시죠? 하지만 오늘은 고춧가루는 일체 사용하지 않고 만드는 초간단 오이무침을 준비했어요. 기본 무침, 일식 무침, 그리고 한식 무침, 이렇게 세 가지 방법 가르쳐 드릴 건데요. 굉장히 쉬우면서도 다른 곳에서는 맛보지 못한 별미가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고춧가루 안 쓰고 만드는 오이무침 세 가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쉬운 기본 오이무침부터 만들어 볼게요. 먼저 오이는 깨끗이 씻어 갖고 왔고요. 요거 뭐 소금으로 막 문대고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소금으로 문대면은 이제 오이에 상처가 나서 이제 금방 또 물르니까요. 그냥 깨끗한 물에 씻어 주시면 되고, 앞뒤 꽁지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오이는 좀 씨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씨는 제거를 해줄게요. 왜냐면은 요즘같이 씨가 클 때 씨를 제거해 주지 않으면은 씨가 나중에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돌아다니니까는 원형으로 안 하고, 지금 봐도 씨가 되게 크죠? 이렇게 배를 갈라서 씨를 제거한 다음에 어슷하게 썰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씨는 요 끝쪽만 이렇게 싹 한 번만, 너무 깨끗이 도려낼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어느 정도 지저분하게 돌아다니지 않게끔 씨만 이렇게 제거해 주십니다. 요 정도로. 그래서 이제 요즘 같은 때 오이 고를 때는 너무 뚱뚱하지 않은 거 고르는 게 좋아요. 큰 게 좋다고 막 뚱뚱한 거 고르시는데 속 안에 대부분 다 씨앗이어가지고 씨앗도 그리고 또 막 억센 씨앗도 있기도 하고 너무 두껍지 않은 걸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준 오이는 이렇게 어슷하게 약 한 0.5cm 정도 두께로 이렇게 어슷하게 이렇게 썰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요 정도. 자, 오이 이렇게 두 개 싹 썰어 줬고요. 자, 이제 이렇게 잘라준 오이는 이제 싹 다 절여 줄 건데, 오늘은 이게 그릇에다 놓고 절이는 게 아니고 요거에다가 절여 줄 거예요. 자, 바로 비닐봉지, 비닐봉투 하나 준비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아까 썰어준 오이를 싹 다 집어넣어 줍니다. 싹 다. 자, 오이를 이렇게 봉투에다가 싹 다 집어넣고요. 이제 이 채로 그냥 절여 버릴 거예요. 자, 이렇게 오이를 모두 다 넣어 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바로 양념할 거예요. 절임과 동시에 양념까지 되게 오이 두 개에 딱 맞는 절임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기본 오이 무침의 절임 비율 1대 1대 1. 예, 오이 절일 때 오이 두 개 기준으로 1대 1대 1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의 절임은 요 스푼으로 할 거고요. 먼저 1 꽃소금 깎아서 한 스푼 쫙 넣어줍니다. 그 다음 1 설탕 또 깎아서 한 스푼 싹 넣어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 1 진간장 한 스푼 이렇게 싹 넣어줍니다. 자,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요거는 봉투를 이렇게 좀 공기가 차게 빵빵하게 해준 다음에 잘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어디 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이렇게 안에서 골고루 잘 양념들이 묻겠죠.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잘 섞여졌으면은 이제 바람을 쭉 뺀 다음에 쭉 빼서 꼭 누르고 바로 묶어줍니다. 묶어주시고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요거는 옆으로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이제 요거는 한 30분 정도만 절이면 적당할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오이 무침인 일식 오이 무침도 한번 절여봐야겠죠. 일본 선술집에 가면 이제 쯔케모노라는 다양한 절임류가 이제 기본 안주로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오이 쯔케모노입니다. 자, 아까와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오이 2개 앞뒤 꽁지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배 갈라서 4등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씨앗을 제거해 줍니다. 자, 그 다음 똑같이 0.5cm 정도 굵기로 싹 다 썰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비닐봉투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오이를 모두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요것도 아까와 절이는 비율 1대1대1 똑같습니다. 먼저 소금 한 스푼 깎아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백설탕 한 스푼 깎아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진간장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근데 일식이잖아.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일식은 일식답게 요게 추가가 됩니다. 그건 바로 와사비. 여기에 와사비 수북하게 한 스푼 이렇게 함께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와사비 넣고 식초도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 봉지를 둥그렇게 해서 잘 섞이게 이렇게 잘 섞이게 흔들어 주시고, 어느 정도 섞였으면은 바람을 싹 빼서 이렇게 묶어주면은 끝. 자, 요것도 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한 30분 정도 절여주면 되는데, 여기서 와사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두세 스푼 넣어도 돼요. 그리고 와사비 대신에 겨자로 대체하셔도 아주 맛이 팍, 알죠? 그거? 특유의 팍 이거? 예, 아주 좋으니까는 와사비라든가 겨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세 스푼 정도 듬뿍듬뿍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한식 오이나물도 절여봐야겠죠? 요것도 똑같습니다. 비닐에다가 이 오이도 싹 다 넣어주세요. 아까처럼. 자, 이제 여기도 똑같죠? 예, 절이는 거 똑같죠? 1대1대1 소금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끝. 요것도 똑같이 잘 섞어주신 다음에 잘 섞어줘. 그런 다음에 싹 공기 빼서 섞어주면 끝! 이제 여기다 싹 넣어주세요. 자, 이제 요거는 앞으로 30분만, 지금부터 30분만 절이면 되는 거예요. 이제 30분 잘 절인 다음에 물기 꼭 짜서 이제 조리를 또 하면 됩니다. 자, 30분. 네, 이렇게 30분간 절였고요. 이제 한번 싹 꺼내 보면은, 예, 다들 잘 절여졌어요. 여기 첫 번째 기본으로 했던 거, 요게 와사비 들어간 거, 요거는 이제 한번 볶아줄 거, 한식 전용으로. 자, 이제 요거 보면은 아주 물이 흥건하게 많이들 나왔죠. 이 버도 물이 흥건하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 절임이나 무침은 잘 절인 뒤에 물기를 깔끔하게 제거할수록 더욱더 오독오독하고 아삭하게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세 가지 절임은 물기를 최대한 빠지게 이제 꼭 짜주셔야 되고요. 우리 누님들은 이제 손목이 약하니까 남편분들께 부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물기 좀 짜달라고 했더니 징징거리고 투덜댄다. 그럴 때는 저처럼 이제 요거 사용하시면 아주 편해요. 저는 요 다짜고짜 이용해서 짜줄 건데요. 여기에다가 열어가지고 요 안에다가 오이를 넣은 다음에 이게 돌려주기만 하면은 물기가 싹 다 빠져나옵니다. 이전에 제가 이걸로 무채 짠다고 무채 넣어놓고 이렇게 돌려놓고서 까먹었다가 한 2시간 뒤에 열었거든요. 아, 근데 무생채가 아주 무말랭이가 됐더라고. 무말랭이. 요거 이제 두부 짤 때라든가 나물 짤 때 혹은 뭐 요거트 유청 분리할 때 이게 저는 최고인 것 같아요. 평소에 이제 수건만 짜도 이게 손목이 아프다, 뭐 이런 나물이나 오이 짤라고 하면은 손목이 아파서 짜증나서 못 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거 고정 댓글에다가 다짜고짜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 놓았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낱개로 구매하셔도 되는데 낱개보다는 요 두 개로 구매하시는 게 요리할 때 편하더라고요. 하나 짜는 동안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하나 짜고 또 짜고 그리고 요거 기다리면서 또 요리하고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편하더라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기본 오이 무침 여기다가 싹 다 넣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요거 위에다 넣고 꼭 눌러주시면 물기가 쭉 하고 나오죠. 이렇게 잘 나오죠. 금방 나올 거예요. 요거 이제 옆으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엔 아까 와사비로 절여놨던 거 요것도 여기다가 싹 다 넣어줄게요. 오, 벌써 와사비 향이 알싸한데? 요것도 물기 꼭 짜게 이렇게 돌려놔 주시면 됩니다. 벌써 뭐 줄줄 나오죠. 줄줄. 예. 그리고 이거 누를 때도 되게 편해요. 그냥 이렇게 놓고 한번 꾹 이렇게 눌러주면은 그냥 이렇게 돌려주면은 완성이라는 거. 이렇게. 자, 먼저 첫 번째 기본 무침, 오이 무침 기본 무침이죠. 요거부터 한번 양념을 해볼게요. 자, 이거 뭐 한 10분밖에 안 짰는데 더 짜면 좋겠죠? 근데 10분만 짜도 충분한 것 같더라고 보니까. 딱 보시면 어때요? 아주 쪼글쪼글 아주 물기가 제대로 잘 빠졌죠? 이렇게 돼야지 식감이 아주 아삭아삭해지는 거거든요. 자, 이제 여기에 잡다하게 뭐 이것저것 양념할 필요 없어요. 양념할 필요 없고 딴 거 다 필요 없고 깨소금 한 스푼 정도 먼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만 싹 넣으면 끝. 다른 양념 할 필요가 없어. 딱 이거면 끝나는 거야. 엄청 쉽죠? 예, 요거 이렇게 싹 버무려 주신 다음에 그릇 하나 놓고 그릇에다가 예쁘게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 맛을 봐야겠죠? 요거 하나 싹 들어가지고 맛을 보면은 그래서 아작아작한 식감이 죽었다. 그리고 이 깨랑 이 기름의 맛, 요거랑 오이랑 딱 어우러지니까 너무 좋아. 특히 이런 무침 요리할 때 물기가 있잖아요. 그럼 식감이 확 떨어집니다. 특히 오이 무침 할 때 물기 제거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난 조금 이렇게 좀 건강한 맛보다 좀 간간하게 먹는 거 좋다, 조금 간이 좀 약한 것 같다 이러신 분들은 맛소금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맛소금 조금만 추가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기본 오이 무침은 완성되는 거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요거죠. 와사비 일식 오이 쯔케모노. 예, 요거죠. 요것도 이미 다 된 거예요. 요것도 그냥 물기만 제거하면은 땡이라는 거. 요것도 그대로 여기다가 싹 다 털어 넣어줍니다. 아주 그냥 공처럼 딱 그냥 아주 짜부가 됐죠. 자, 이것도 물이 이만큼 나온단 말이야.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근데 우리가 손으로 짜면은 이렇게 물기를 제대로 폭 짤 수가 없어요. 요것도 똑같아요. 딴 거 뭐 이것저것 넣을 거 없고 여기다가 깨소금 한 스푼 정도만 딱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딴 거 필요 없어. 참기름 한 스푼 살짝 이렇게. 그러면 끝. 그 다음에 잘 버무려 주시면 돼요. 잘 버무리시고, 와사비 향 좋다. 진짜 싱그러운 것 같은데요. 자, 요거 한번 요것도 맛을 봐야죠.
야, 이 씹으면서 뒤로 갈수록 그 와사비 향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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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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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콤해지거든요. 오, 요거 좋다. 오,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이거 특히 와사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와사비 한 3스푼 정도 넣으면은 그 점점 이게 씹을수록 뒤로 와사비 향이 쫙 하고 올라오는 게 역하지가 않고 갑자기 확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들어와. 요거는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일식 오이 쯔케모노 요거 아주 좋습니다. 요것도 요렇게 그릇에다가 담아 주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한식 오이 나물인데, 요거는 딴 거 필요 없고 후라이팬에 마늘 기름 이렇게 싹 낸 다음에 1, 2분만 살짝 볶으면 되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제 고기 민지 요거 볶다가 이제 마무리를 오이 넣고서 오이에 열만 한번 싹 가해서 이렇게 볶아서 먹는 건데, 오늘은 그냥 오이만 볶아가지고 오이의 풍미를 한번 싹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브루스타 준비하겠죠. 브루스타 뾰롱! 네, 이렇게 브루스타랑 후라이팬 준비했고요. 바로 불 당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식용유 한 스푼만 싹 넣어주세요. 한 스푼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간마늘 2분의 1 스푼 이렇게 싹 넣어줍니다. 자, 이제 마늘이 이렇게 바글바글 끓어오르죠? 바글바글 이렇게 바글바글 마늘 향이 이렇게 싹 올라오면은 이때 아까 짜놨던 거 요거 오이 싹 다 넣어주세요. 싹 다. 그리고 오래 할 것도 없어요. 한 1, 2분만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볶아주는 거예요. 열이 한번 싹 가서 오이의 풍미가 쫙 올라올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열을 한번 가하면은 그냥 짜낸 오이랑은 또 다른 풍미와 그 향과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됐어요. 이 정도만 했으면 됐어. 불 꺼주세요. 불 꺼주시고 여기에도 역시 참기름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깨, 마무리로 깨 한 스푼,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다 됐어요. 자, 요거 한번 또 맛을 보면은 확실히 열을 가하니까는 뭔가 좀 맛이 좀 구수하면서 묵직하게 맛이 올라온다는 거. 확실히 오이의 풍미 그리고 맛이 아주 좀 진해졌다, 예, 요런 느낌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오이 기본 무침, 그리고 중간에 오이 쯔케모노, 그리고 맨 끝에 열을 가한 한국식 오이 나물까지 완성입니다. 어떠세요? 진짜 별거 없는 게 이 오이 요리예요. 빨간 오이 무침도 좋은데 이렇게 재료 본연의 맛으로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별미가 있을 거예요. 빨간 묵무침도 있지만 하얗게 만드는 청포 묵무침도 또 매력이 있잖아요. 예, 오늘은 고춧가루 없는 청포 묵무침 같은 오이 무침 한번 만들어 봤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관념을 갖지 말고 다양한 요리법을 이용해서 만드는 것도 요리의 재미와 맛을 더한다는 거. 앞으로 저 오식이와 요리를 쉽고 다양하게 만드는 법을 함께 배워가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리 어렵게 하지 마세요. 그런 거는 이제 장인들에게 이제 맡기시고 우리는 쉽게 만들어서 맛있게 먹자고요. 그리고 요리할 시간 아껴서 우리 자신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 그리고 아까 제가 야채 짜고 나물 짜고 두부 짜고 물기 제거할 때 최고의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렸죠. 다짜고짜 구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까요. 그곳을 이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